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77번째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확증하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모리아산까지 3일 길을 걸어서 왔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 신앙을 확정하셨습니까? 창세기 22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10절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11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멘. 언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 시험에 통과하고 그 확증을 받게 됩니까? 마지막 이 칼을 잡고 이 아들을 죽이려는 그 바로 직전입니다. 바로 직전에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합니다. 우리는 이 단계를 그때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테스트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99%가 아니고 마지막 1%까지 100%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의 속 중심이 다 드러나기 전까지는 시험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쉽게 통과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 편에서 보면 어떠합니까? 아브라함의 시험을 하나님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할 때에 그 이튿날 아침에 일찍 나귀의 안장을 채워놓고 길 떠나는 것, 그것만 봐도 우리는 아, 아브라함이 통과했다. 아, 됐다. 정말 네 마음을 이제 알았다. 더 이상 너가 이제 갈 필요도 없다. 됐다. 내 마음을 알겠다. 이렇게 해주기를 사실은 우리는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도 큰 결단이고 희생이니까. 사실 그 결단이 작은 일이 아닙니다. 아들을 죽이기로 결단한 것 자체가 정말 심각한 결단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받아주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그때 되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3일 갈 때에 그 하루 이틀 마음이 변하지도 않고 도망가지도 않으면 그때라도 이 하나님께서 이 내 중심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아, 내가 3일 길 동안 인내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이제 중심을 알아봐줬으면 좋겠다. 이제 돌아가라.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틀째도 지켜보십니다. 그리고 3일째도 멈추지 않고 아브라함을 끝까지 지켜보십니다. 마지막 날 그 산 밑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해 멈추지 않으십니다. 단을 만들고 아들을 묶어서 칼을 들 때까지 하나님은 아무 말씀이 없으십니다.
아무 응답이 없이 하나님은 그때까지도 잠잠하십니다. 아니, 하나님이 보시는 건지 안 보시는 건지, 내 중심을 알아주는지 모르는지, 아니 지금 잡으려고 결박까지 했는데도 아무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아니 잡으려고 칼을 꺼내들었는데도 하나님은 가만히 계십니다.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가만히 계시다가 정말 마지막 아브라함이 마음을 결단하고 결단하고 진짜 이삭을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에 끝까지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철저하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도 조금 하고 작정했다고 해서 즉시 응답이 안 되면 기도 조금 했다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차원이 아브라함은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는 내가 먼저 됐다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이 받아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이 끊임없이 계속될 때 지칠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시험 와서 좀 해결되면 저 문제 해결, 이 문제 해결되고 했지만 또 다른 문제가 터지고, 이 문제가 좀 나오면 또 이 문제 저 문제가 터지고, 끊임없이 정신없이 어려움을 연속해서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너무하다, 정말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편에서 이 정도로 내가 했으면 됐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됐다 할 때는 하나님이 먼저 나서서 하나님이 그것을 그렇게 되었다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그치고 다른 단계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옮겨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내가 이것이 이 정도면 하겠다, 아 이젠 너무 힘들어서 정말 이제는 이건 아닌 것 같다, 이제 그러면 내가 저기로 옮겨가야겠다, 이제 가는 길 멈춰야겠다, 모리아산으로 안 가겠다. 예, 그러면요 그 시험에서 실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인 것입니다. 대가 지불이 큰 것일수록 값어치도 큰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험을 무겁게 주는 일일수록 그만큼 하나님의 큰 뜻이 있고 큰 비전과 큰 열매, 큰 축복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모르는 사람은, 저 사람은 별로 어려움 없이 잘 지내는데 왜 나만 하나님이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나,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저 사람은 편하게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유달리 힘든가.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많이 요구하는 데에는요, 하나님의 많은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훈련을 많이 받는 사람, 고난을 많이 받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연단이 많은 사람들, 사실 하나님이 많이 사랑하시고 많이 관심 가지시고 크게 쓰임 받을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과 모세를 보십시오. 오랫동안 더 많은 연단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연단이 있다고 그러면 연단을 어떻게든지 통과하셔야 됩니다. 통과하지 못하면 다시 그것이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연단의 과정을 거치고 그것을 또 통과하지 못하면 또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어떤 신앙을 확증하십니까? 창세기 22장 12절 말씀입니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확증해 주십니다. 이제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으니까 이제 아브라함아, 이제 넌 됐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두려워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경외라는 것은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마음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말을 두려워하는 이 마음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이 롯의 사위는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정말 그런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죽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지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한 그것을 이제 내가 그것을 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절대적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 정말 최고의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최고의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왕 신앙생활하는 거, 이 믿음을 가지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 이런 큰 믿음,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는 것이 여러분 좋지 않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하라면 우직하고 미련하게 한번 해보는 사람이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사람은 공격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인 사람들은요, 늘 말합니다. 그냥 되는 것이 없다. 많은 대가지불, 많은 공격과 핍박과 오해와 모함과 이런 것들을 다 믿음으로 이기면 주님이 더 쓰신다. 그렇게 다 믿음의 선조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다 하나같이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조금 핍박하고 싫은 소리하고 조금 뭐 하면 뭐 주저앉고 두려워하고 그런 사람은요, 큰 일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하려면요, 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무엇으로 번제를 드리고 그런 그 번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22장 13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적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에 번제를 드렸더라. 아멘.
무엇으로 번제를 드렸습니까? 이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이 예비한 것으로 약속을 지키게 하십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힘으로만 지키려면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길을 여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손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신뢰하는 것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아멘. 이 숫양을 가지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될 이 생명을 어린 양으로 대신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하는 이 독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마음을 아브라함이 그대로 체혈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독자를 내어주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자기 독생자를 내어준 그 아버지의 마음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자기의 독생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내어줬는데 이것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하는 어떤 시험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위해서 나의 생명을 위해 다 내어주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말씀에 순종 못할 게 뭐 있는가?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22장 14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여호와의 이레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여호와 이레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시험거리가 있습니까? 환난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순종하려고 살려고 하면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다 예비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니까 그 문제에 매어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문제에 매어 있는 것뿐입니다. 문제를 주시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부정적으로 불신앙으로 여러분 바라보지 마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여러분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믿음을 체험하고 그 상황들 돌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시험을 온전히 감당한 후에 하나님께서 누구와 맹세를 하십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어떤 축복을 확증 주십니까? 창세기 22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였다 하니라. 아멘. 본문에 하나님이 누구와 맹세하십니까? 바로 하나님 자신과 맹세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과 맹세하면요, 이 맹세를 지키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맹세하는 것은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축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 보면요, 이미 이전에 주신 그 축복을 하나님께서 다시 확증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다시 재확인시켜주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하지 아니함이라. 아멘. 히브리서 말씀처럼 우리에게 이미 약속의 축복이 있다고 해서 저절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 나에게 놀라운 예언을 하고 예언을 받았을지라도 그것이요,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약속이 있다고 해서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고 모든 약속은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축복의 조건이 있고 저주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냥 축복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너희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리라. 그렇게 신명기 28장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지시할 것을 다 행할 때에 내 복의 근원이 되고 그렇게 열국의 아비가 되리라. 이 축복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까지는 아직 미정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으면 그 축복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마지막 단계에서 그 시험을 통과할 때에 그 예정해 주신 축복을 확정시켜 주시고 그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있는 비전도 똑같습니다. 내가 아무리 크고 많은 비전이 있고 하나님이 큰 기대를 하실지라도 내가 믿음으로 그 비전과 합하지 않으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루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전을 받은 사람은 많은데 많은 그 비전을 받은 사람과 이 엄청난 큰 비전과 다르게 초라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큰 기대와 비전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받은 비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안 하시고 안 이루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비전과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마다 계속 부르짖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갈 때에 그 비전을 향해서 계속 도전해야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이 축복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확정은요, 이 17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요, 이미 창세기 12장 2절에서 이 3절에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아멘. 이미 복을 주겠다고 하나님께서는요, 확정시켜 주셨습니다. 이 새로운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씨로 크게 번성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새롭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15장 5절에 그를 밖으로 끌고 나가서 가라사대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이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하나님께서 확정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이 축복의 확정 세 번째는요, 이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자손들로 인해서 대적의 문을 취하게 된다. 즉 이삭의 자손들이 유업을 받으면서 이스마엘 자손들에게 그 유업을 빼앗기지 않으면서 대적의 문을 취하게 되리라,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 네 번째는요, 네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확정해 주십니다. 믿음의 후손을 통해서 그렇게 될 것이라고 창세기 18장 18절에 이미 이 복을 약속하셨지만 이번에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확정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엄청난 약속을 받고 그냥 허황되게 막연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엄청난 비전과 꿈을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고 이 자기 할 일을 하지 않고 훈련을 받지 않으면서 늘 큰 꿈만 가지고 꿈꾸고 성공만 바라보면서 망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비전이 있습니까? 큰 비전이 있습니까? 비전이 크면 그것에 걸맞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약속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성취는 나의 믿음과 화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시험, 이삭을 통한 시험이 언제 통과되었습니까? 우리의 관점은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걸어갈 때, 그 길을 나설 때에 이 모리아산에 도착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됐다라고 하기 원합니다. 이 제단을 쌓을 때 그 전에 이 하나님이 됐다 하기 원합니다. 이삭을 결박하기 전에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듣기 원합니다. 이삭을 이 칼로 이 내려 찍으려 하기 전에 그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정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정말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에 그 순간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생각대로 이 정도 했으면 됐다, 하나님이 이제는 응답해 주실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험에 온전히 도달하지 못하고 시험을 통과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시험이 끊임없이 계속되면 결국은 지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시험을 통과해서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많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큰 은혜를 여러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훈련을 받는 사람, 시험, 고난을 많이 받는 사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많이 사랑하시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크게 쓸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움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여기시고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 보십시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꿈을 그 주시는 믿음과 온전히 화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